네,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상대로 아주 장난질을 너무나 치고 있는 이 캔버스엔에 대해서 제가 좀 이야기를 할 텐데, 일단은 그 전환사채, 이 무기명식 사모펀드 전환사채에 대한 이게 전환사채가 이 호재로서 상당히 또 기대를 해볼 만한 자리를 만들어 놓고 이 상한가의 흐름을 만들어 놓고 갑자기 또 철회에 대한 공시를 내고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좀 밀리는 모습으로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캔버스의 이 주가는 분명 이전에 2024년도 9월에 나왔던 이 전저점까지도 깨지는 모습으로 현재 이 바닥 구간에 대한 전저점을 계속 기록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과연 이 캔버스엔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고, 최근에 뭐 매수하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이 세력들이 최근 이 거래량이 이 바닥 구간에서 더 이상 저점 이탈이 없는 상태에서 거래량이 터진 이 흐름에 앞으로 주가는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또 이 저항대벽을 뚫고 주가에 대한 기술적 반등은 어떻게 만들어질지 제가 좀 더 차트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우리가 기사를 보거나 뉴스를 보거나 공시를 보고 그걸 보고 뒤늦게 따라가서 우리가 대응을 하다간 말 그대로 이 종목 여러분들 시가총액 325억밖에 안 되는 이 종목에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우리가 우리 돈은 뭐 한 푼이라도 제대로 이 플러스나 최대한 줄이는 방향에서 우리가 마무리를 하기 위해선, 이게 저는 단기적으로 이런 흐름이 있잖아요. 이게 막 조정과 상승과 반복하면서 또 호재와 악재를 계속 반복해 나가면서 만들어내고 있는 이 흐름에 분명 금요일 날 또는 외인과 기관들이 매도세가 분명히 나오긴 했고 개인들이 매수를 하긴 했지만, 사실 이거를 우리가 좀 볼 때 이 개인과 그러니까 외인들의 매수세가 뭐 그렇게 크지도 않았고 매도세가 그렇게 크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이 주가의 거래량을 현재 만들고 있는 건 개인들이고, 이 개인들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또 공포 심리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어 놓고 주가를 띄운 다음에 또 달라붙게 만들지, 그리고 그 달라붙는 그 과정에서 주가를 어디까지 띄울지 우리가 그것만 잘 판단하면 돼요. 이게 뭐 캔버스에 대한 뭐 탄소 배출권이다 뭐다 이런 이야기는 지금 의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이 종목을 좀 들고 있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같이 좀 봐드렸는데, 일단 이 저점 단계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를 좀 볼게요. 지금 이 저점이 여기까지 떨어졌단 말이야. 그러면 일반적으로 캔버스엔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이 정도 라인, 뭐 최근 라인까지만 보더라도 거의 신저가를 계속 경신을 하고 떨어졌단 말이죠. 이 정도 라인에서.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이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바로 이 과매도 구간에 대한 이 매도에 대한 이 지점에 대한 포인트를 봐야 돼요. 이게 거의 20포인트 아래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렇게 의도적으로 하락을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내는, 여러분들 이 종목이 이 바닥에서 다시 새롭게 파동을 그려나가면서 막 주가가 또다시 막 급등이 나오는, 이렇게 절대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런 기술적인 하나의 반등, 또 그 반등에 따른 타점, 결국 그 고점에 대한 확률적으로 이 세력들이 어떻게 만들어낼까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단계 있죠. 여기 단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그림, 뭐 갑자기 또 그런 공시를 띄우고 주가를 끌어올렸던 건 분명한 의도가 있는 거다. 근데 이제 제가 보고 있는 시나리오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지금 주가를 한번 띄웠다가 하락하죠. 그리고 이 하락하는 그 가운데 이렇게 좀 지지부진하게 흘러가다가 한 번 더 저점이 깨지는 딱 그런 그림을 그리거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전저점, 이 RSI 저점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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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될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주가는 가격이 하락하지만 오히려 이 RSI 과매도 구간에 대한 저점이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이 바로 이런 자리에서 나올 확률이 너무나 큽니다. 자, 우리가 이런 걸 봤을 때 그러면 지금 이 타점을 노릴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새로운 하나의 파동을 만들면서 단기적인 고점을 만들지는 제가 다음 주부터 이 흐름을 정확하게 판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갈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결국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적으로 대략 0.38이나 0.5 구간까지는 한 번 정도 주가를 띄울 만한 자리가 너무나 확률적으로 높은 자리들이 분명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만약에 단기적인 파동이 이렇게 ABC 형태에 대한 부분이 아닌 임펄스로 나올지 또 이게 ABC 형태로 올라왔다 끝날지, 이거는 우리가 정확하게 지금 단계에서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조금 더 흘러가는 흐름에 따라 정확하게 타점을 잡고 적어도 여러분들이 내 돈을 조금이라도 지키거나 아니면 최근 매수를 했던 자리에서 주가 떨어질 때 또 이런 전저점 깨지는 자리를 손절 라인으로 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최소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떤 자리를 어떻게 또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패턴을 만들어 나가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앞으로도 이런 타점 위주로 또 타점을 앞으로 세력들의 생각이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구독자방에서 같이 만들어 나가고 있으니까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캔버스라고 합시다. 캔버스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중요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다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방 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초대 링크도 또 보내드릴 거니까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캔버스라고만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함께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게 내용들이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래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기초적인 자료들을 좀 같이 만들었고요. 이러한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는 성의만 보여달라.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저와 함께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세요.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막 이런 공시 저런 공시 악재, 제발 이런 것들에 흔들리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또 링크가 하나 있는데요. 이 설문지 링크입니다. 다들 지금 물려 계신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최근에 새롭게 매수한 종목이 있을 수 있을 텐데, 이러한 종목들을 내가 어떻게 앞으로 이끌어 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간단하게 종목명, 평단가, 비중 간단하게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이러한 것들도 또 피드백을 해드릴 거니까 이 부분도 꼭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고 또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또 어떻게 잡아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제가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